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요, 이벵 당첨, 이벵 당첨된 거 소개해드릴 거예요. 이거 카스 이벵에서 제가 당첨됐거든요. 친구가 한 이벵으로 해서, 그래서 제가 당첨된 건데요. 이 정도 왔고요. 주셨고요. 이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지금 여기가 오빠 방이고요. 두께샷. 크기는 손바닥보다 살짝 작은 크기? 그리고 속샷, 우르르샷. 지금 조용히 할 수밖에 없어요. 네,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천사점토 넣어주셨는데요. 이렇게 두께샷. 잠시만요. 딱 두께샷. 이 정도 주셨고요. 이거 제가 쓰도록 할게요. 토핑이나 케이크나 디아이와이나 이런 거 만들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우드락본드 주셨는데요. 생각보다 많이 안 굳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계속 이대로 두면 굳으니까 제 통에 따로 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통에 따로 담을게요. 이따가 이거 찍고. 그 다음에 이거는 흰색 모래 주셨는데요. 이거 이중 포장해서 주신 것 같아요. 새서 그런가? 셀까봐, 셀까봐 이중 포장 해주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생모래 이 정도 주셨고요. 두께샷. 카스에서 이뱅을 이분이 열어서 제가 참여를 했더니 뽑혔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학원에서 받았어요. 생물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목공풀. 목공풀 저 마침 없었는데 주셔서 진짜 고맙고요. 저 목공풀 요즘에 사려고 생각 중이에요. 너무 없어가지고. 어. 네, 이 정도 주셨고요. 두께샷. 이 정도 넣어주셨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건 도구들이에요. 두께샷 소개해드릴게요. 속샷, 우르르샷. 먼저 이거는 나무 스틱 같아요. 휘핑 같은 거 이렇게 섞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런 스푼도 주셨고요. 아이고.
죄송합니다. 이런 스푼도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음표 스틱 하나 주셨고요. 이쑤시개 총 네 개 주셨습니다. 저도 이벵을 열 건데 유튜브 이벵 말고 카스 이벵 열 거예요. 왜냐하면 유튜브 이벵은 택배를 보내야 되잖아요. 근데 제가 택배를 못 보내요. 그래서 실친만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거의 카스 이벵을 열 거예요. 대부분. 카스 이벵은 음, 실친 들, 들을 수 있으니까. 거의 다 저는 실친이거든요. 카스 친구가. 네, 이렇게 해서 이벵 당첨된 물건 소개였고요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